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알고 있던 예비 신랑이 파혼하게 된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정말 실생활에서 쉽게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 많은 분들이 좀 알아뒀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벌써 몇 년 된 얘기예요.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결혼을 준비하던 한 예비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때 당시 알고 있던 예비 신랑이 결혼을 한다고 저를 찾아왔어요. 문화센터에서 제 강의를 많이 듣던 예비 신랑은 재테크에 관심이 많았죠. 직장 끝나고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문화센터에서 경매 수업도 듣던 이런 분이었어요. 그래서 투자가치 높은 지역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 했죠. 누구나 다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래서 미리 찾아온 물건들을 저한테 쫙 보여주면서 이 중에서 박사님 어디가 제일 좋은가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는데 그 지역들이 본인 이제 자금 범위 내에서는 본인이 골라온 지역들이에요. 잠실도 있었고요. 강동이나 노원 이런 지역들을 다양하게 아파트 단지들을 본인이 선택해서 가져왔었어요. 마침 신혼집을 마련하려고 했던 시기에 이때 아파트 가격이 다소 조정을 받던 시기였어요. 직전 거래보다는 조금 더 낮은 가격에 이제 살 수 있는 그런 시기였죠. 근데 뭐 이런 지역들을 구만 봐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잠실에 있는 아파트가 굉장히 상급지 중에 상급지였죠. 강남 삼 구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아파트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게 좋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 이 예랑이가 실행력이 엄청 빨랐어요. 그 아파트는 당시 이제 토지로 묶여 있었죠. 잠실이니까 당연히 묶여 있었던 곳이라 갭 투자는 불가능했어요. 당시에 대출 규제도 지금과 달라서 엘티브이 주담대 비율이죠. 구억 초과 아파트라 이십 퍼센트뿐이 적용이 안 돼서 대출도 이제 적게 나왔는데, 다행히 본인이 재테크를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여행도 안 가고 자동차도 없고 아무튼 정말 월급의 육십, 칠십 퍼센트를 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범위 내에서 잠실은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은 저한테 상담을 받고 바로 부동산에 가서 매매계약서를 싹 쓰고 왔어요. 어, 이거 너무 잘한 거 아니겠어요? 예비 신랑이 정말 내 집 마련을 해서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은 신혼집으로는 딱 아니겠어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와, 너무 좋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이제 행복의 시작일 줄 알았는데 예비 신랑한테는 이게 불행의 시작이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 계약금 주고 신부한테 깜짝 놀래주려고 이 얘기를 했어요. 근데 예랑이도 사전에 예신이하고 좀 협의한 다음에 매매 계약을 하고 신혼집을 구했으면 어땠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런데 예신이한테 칭찬을 받을 줄 알았는데 예신이 반응이 의외로 정반대였어요. 나는 잠실이 싫어. 잠실의 신혼집을 왜 계약해? 그리고 이십육 평은 내가 좁아서 못 살아. 그리고 나는 친정이 있는 은평구에 살고 싶어. 나는 한평생 은평구에서 나고 자라서 학교도 거기서 다 다녔잖아. 새로운 동네는 정이 안 가. 가고 싶지 않아. 게다가 우리 회사도 다 상암 쪽이잖아. 이렇게 말을 예신이한테 들은 거죠. 이때부터 갈등을 좁히기 위해서 예랑이는 예신이를 설득하고 설득을 했는데 여기에 오히려 더 갈등만 심화되기 시작했던 거죠. 예랑이는 앞으로 집값이 더 오를 곳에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신혼집을 거기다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입장이었고, 예신이는 뭔 소리야, 내가 평생 살아온 곳, 출퇴근이 가까운 곳, 그리고 큰 평수, 그 다음에 친정집 가까운데 이런 데를 끝끝내 고집한 거죠. 이렇게 이제 갈등이 점점 심화됐는데 이 상태가 신랑 신부 결혼 사진까지 찍었던 때였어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는 청첩장을 찾아다가 지인들, 일가 친척들한테 청첩장을 돌려야 되는 이런 시기였어요. 결국 서로의 생각이 안 맞은 거죠. 계속 좁히지 못하고 그 간격이 점점 벌어지자 예신이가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계약 취소하고 나랑 은평구의 신혼집을 구해 살던지 아니면 파혼하자라고 강하게 얘기를 했던 거죠. 결국 신혼집 문제로 파혼까지 하게 됐습니다. 잠실 아파트를 잔금까지 다 치르고 혼자 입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일 년 뒤에는 그 신혼집에 새로운 신부하고 결혼을 해서 지금은 행복하게 살고 있죠. 근데 그 아파트가 지금 호가가 얼마냐? 삼 년 만에 십일억 정도가 올랐어요. 이십오억까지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죠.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진짜 결혼을 앞둔 예비 부부들한테 시사하는 바가 큰 것 같아요. 실제로 결혼을 앞둔 부부가 재테크, 자산관리 방향이 맞지 않으면 그 결혼을 정말 재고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애와 달리 결혼은 현실 아니겠어요? 솔직히 연애할 때는 상대방이 한 달에 돈을 얼마 모으는지 어디에 쓰는지 이거가 중요하지 않잖아요. 사랑이 가장 중요한 걸로 생각하는데 결혼하면은 다르다는 거예요. 배우자와 자산관리 방향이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오십 년, 육십 년 함께 살아가야 하는데 단순히 사랑에 휘둘려 결혼하기보다는 상대방이 어떤 자산관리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살고자 하는지 꼭 결혼 전에 파악하고 결혼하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더 행복한 부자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